찾으셨죠? 십사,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읽은 말씀의 그 요절 중심 성경을 찾으라고 그러면 십사 절을 읽으시면 돼요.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한 번의 제사로. 여기 일 절에 보면 이 한 번의 제사로의 반대말이 나와요. 반대로. 예. 그 일 절과 이 절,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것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는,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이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첫 번째 말씀은 그 율법의 제사는 이란 말씀입니다. 율법의 제사는 끝났다. 그 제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율법의 제사도 있고 예수님의 그 제사도 있는데, 율법의 제사는 짐승을 잡아서 그 황소나 염소를 또 이렇게 피를 가지고 드렸고, 예수님은 자기 몸을 가지고 이렇게 드렸는데, 율법의 제사는 해마다 드려야 됩니다. 왜 해마다 드리냐? 그 한 번의 제사로 죄가 해결됐다 그러면 뭐 더 제사를 드릴 게 없겠죠. 근데 한 번의 제사로 제사가 안 끝난 거라는 겁니다. 제사 드렸는데 다시 또 죄가 이게 생각이 나요. 그 죄가 해결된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 년에 한 번씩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해마다 늘 드리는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목적은 온전하게 되려고 제사를 드리는데, 구약의 율법의 제사를 가지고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제사가 아니다. 그럼 그 뭐하러 드리냐? 온전한 제사도 아닌데. 온전한 제사가 드려질 때까지만 드리는 거죠. 온전한 제사를 이제 드리게 될 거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제사가 드려질 때까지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 장 일 절에서부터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율법의 제사는 뭐 해마다 이렇게 다시 여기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래서 하나님이 그 구약에 있는 제사를 뭐 기뻐하지 않는다고, 번제와 속죄제를, 번제와 속죄제를 받으시지만은 이 제사가 뭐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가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구약에 예언되어 있다고 하는 얘기를 쭉 설명해요. 어떤 사람에게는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 하나만 기록되어 있을 거고, 어떤 분은 더 이게 성경에 구적 기록된 분도 있을 텐데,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 뭐 기역 혹은 니은 이렇게 해서 오 절에 보면 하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그 옆에 뭐 이렇게 니은이나 기은이나 어떤 표시가 돼 있고 아래를 봐야 된다. 그래서 거기 시편 사십 편 육 절 혹은 육 절에서 팔 절, 또 오십 장 팔 절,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예레미야 육 장 이십 절 이렇게 여러 개 성경에 있는 분도 있고 뭐 하나만 써놓은 분도 있을 텐데, 구약의 성경을 이렇게 인용해 저기 막 찾아놨어요. 우리 성경에는 예전에는 관주 그래가지고 성경 위에 이 성경을 이렇게 잘 이게 볼 수 있도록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관주 성경이 싹 사라졌어요. 왜 사라졌는지는 뭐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사라졌는지. 아주 좋은 건데, 우리나라 옛날 성, 예전의 성경에는 상단 부분에 관주가 쫙 있었어요. 그 관주 성경이라고 하는데 성경을 읽는데 좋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성경책 팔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책을 새로 찍어내면서 관주 성경을 없앤 겁니다. 그리고 하단에다가 제대로 쓰지도 않은 무슨 주석을 갖다 붙여놨는데 그게 무슨 도움이 되냐? 도움 안 됩니다. 오히려 성경을 읽는데 방해만 됩니다. 상단에 있는 관주는 성경을 읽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그건 없애버리고 밑에다가 막 성경을 막 주석했다고 하는 주석책 다 갖다 뺏겨놓은 것도 아니고 조금 이렇게 써놓고 그 주석 성경이라 그래요. 성경 읽는데 방해만 돼요. 그래서 저는 주석 달린 성경을 본 일이 없습니다. 그거 안 읽습니다. 읽으면 더 헷갈려요. 아니 주석책을 그냥 주든지 뭐 한 사십 권 오십 권 되는 <laughs> 주석책을 그 읽게 하든지, 그 주석책이 아니에요. 그게 조금 아니 사십 권 오십 권으로 써놓은 주석책을 읽어야 되는데 그 밑에다가 조금 몇, 몇 줄 써놓은 거 가지고 성경이 이해가 되냐는 거예요. 상단에 있는 관주 막 성경을 찾아놨는데 도움이 돼요. 오늘 그래서 성경의 관주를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성경 구절 몇 개씩만 이렇게 남겨놨어요. 아예 그것도 없는 분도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사십 편 육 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꼭 이렇게 밑에 있는 뭐 조금 남은 관주지만 좀 찾아서 읽어봐야 됩니다. 시편 사십 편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뭐 팔 절까지 읽어도 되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시작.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 즐겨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그러면서 이 시편에 예언된 얘기, 오늘 있는 내용과 똑같아요. 인용해 놓은 겁니다. 인용해 놓은 거. 그래서 이, 이 구절을 여기를 찾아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찾아봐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냥 성경. 그래서 이런 걸 자세하게 써놨던 관주 성경이 있는데 지금은 뭐 찾기도 어려워요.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찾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성경에는 없더라고. 집에 있는 성경에 있는데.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렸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의 수염소 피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그러면서 계속 그 구약에 있는 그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가 와야 되니까. 해마다 드리는 이 제사를 가지고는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는데 온전하게 하는 제사가 제물을, 제물을 가지고 드리는 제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뭐 율법을 꼭 폐하려 오셨다고 하는 뜻처럼 이해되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신 적이 없습니다. 율법이 불완전하지만 온전하지 않지만 그 율법을 우리 주님은 완성하러 오셨죠. 그래서 첫째 것을 폐하시면 첫째 것이 끝나고 네, 둘째 것이 시작되면서 첫째 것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따라해 단번에 드리심으로, 따라하세요. 단번에 드리심으로. 예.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따라 드리는 제사는 황소와 염소를 잡아 드리는데 해마다 반복해서 드려야 되는 제사인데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예.
이게 한 번 드리심으로 한 뜻입니다. 한 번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여기 일 절에 보면 온전하게 할 수 없다고 그랬는데 이 예수님의 몸으로 드린 이 제사는 단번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이뤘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제사로 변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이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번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에 되게 하시다까지 기다리신다. 그러면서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이게 중요해요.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했다. 일 절에 보니까 온전하게 못한다잖아요. 구약의 율법을 따라 드리던 해마다 드린 제사는 온전하게 못하는데 이 한 번의 제사로, 그러니까 다시 반복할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번의 제사, 그러니까 한 번의 제사로 제사가 끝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 지금은 구약의 제사를 안 드립니까? 예. 난 율법주의자들한테는 꼭 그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왜 제사는 안 드리는데 딴 건 다 하면서, 딴 거 뭐 안식일 뭐, 뭐에 안 지키냐고 막 율법 얘기는 하면서, 그러면 제사를 왜 안 드리는데? 그러니까 제사를 모르는 거예요, 제사를. 예? 율법주의자들이 있습니다. 막 안식일 가지고 막 우리는 안식일을 지킨다고 막. 예. 아직 교단 이름도 그냥 안식절 갖다 붙여놨어요. 근데 참 율법이 뭔지, 그리고 예수님의 제사가 뭔지 히브리서도 안 읽어봤나 봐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이 잘못된 생각으로 성경을 이렇게 보는 눈을 갖게 되면 성경이 제대로 읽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게만 읽어지나 봐요. 이렇게. 나는 아무리 그렇게 읽으려고 해도 안 읽어지는데. 오늘 히브리서 말씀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안식이, 우리가 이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신 예수님. 안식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안식일을 지킴으로 안식을 얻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 안에서 안식도 얻는다. 그러니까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 한 번의 제사가 그냥 한 번에 끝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제사를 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그 제사가 있고 신약에도 제사가 있는데 제물이 달라요. 구약에는 짐승 피로, 신약에는 예수님 피로. 근데 짐승 피로 드리는 건 해마다 드려야 되지만 예수님 피로 드린 제사는 다시 드릴 필요가 없다. 꼭 믿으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제사가 끝났다는 겁니다. 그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마지막 절 십팔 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것이 없느니라. 여기 십칠 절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죄인 된 우리를 죄인 아니라고 인정해 주시는 게 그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랬더니 막 성자가 됐다고 얘기하는 또 사람들도 있는데 뭔 성자가 돼요? 응? 우리 양심상 우리 자신을 들여다봐도 성자 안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예수님 믿, 믿고 난 다음에 성자가 됐어야지. 성질 내고 다 내고 나쁜 생각하고 다 하고 온갖 나쁜 짓 다 하면서, 아니 성자라고 그러면은 그, 그 사기치는 거잖아요. 자기 양심이 그게 아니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라니까요. 예. 우리 주님은 그냥 죄가 없다고 그냥 인정해 주시는 거지. 그래서 이 칭, 의인이라고 하는 이 말은 법정 용어입니다. 법정 용어. 법정에서 판사가 판결할 때 무죄 그러면 무죄되고 유죄 그러면 유죄가 돼. 판사의 판결에 의해서 유죄와 무죄가 갈라지잖아요. 막 억울하다고 그래서 소용없어요. 죄가 있는데 무죄 그러면 그냥 무죄 되는 거예요. 유죄 그러면 죄가 있어요. 막 어떤 때는 억울하다 그러죠. 정말 죄도 없는데 막 죄인이라고 그래갖고 감옥 생활한 분도 있고, 예? 화성 연쇄살인에 억울하게 감옥살이한 분 있잖아요. 그 진범이 자기가 했다고 그래갖고 풀려나갔고, 나 국가에서 돈으로 보상했는데 뭐 그게 보상이 되겠습니까? 막 억울했겠어요. 다 아닌데, 예? 그냥 경찰들이 그냥 꼼짝없이 그냥 죄인 만들어가지고 막 갖다가 가두고, 참 세상에. 그래서 오랜 시간들을 감옥 생활하고, 근데 그게 무죄가 됐잖아요. 판사의 판결은 온전하지가 않아요. 판사들이 늘 고민한다잖아요. 내가 진짜 죄인을 죄인이라고 그랬나? 인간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오늘 하나님은 그런, 그렇게 뭐 유죄가 무죄되고 무죄가 유죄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 없다고 그냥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이걸 칭의라고 그래요. 칭의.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여전히 죄인인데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이렇게 우리를 여겨주시니까 우리는 그러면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감사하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날마다 이제 성자가 되기 위해서 변화를 힘쓰셔야 됩니다. 그럼 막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여전히 죄된 모습이 우리가 드러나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만 우리가 그걸 변화시키라고 그랬지 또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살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제가 늘 얘기해요. 변한 만큼 행복하고 변하지 않은 만큼 불행하다. 죄인이 의인 됐는데 의인 된 게 뭐 성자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성자를 그리스도를 닮, 예수님 닮아가려고 힘써야 되고 예수님 비슷하게 자꾸 돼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닮기를 원합니다. 닮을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 조금씩 변하는 거죠. 많이씩 팍팍 변해야 되는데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 야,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 주님 비슷한 사람처럼 변화, 변화된 다음에 내가 가야 되겠다. 막 이런 목표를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 여러분을 누가 보는데 내가 저기 당신을 보니까 꼭 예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응. 야곱이 형 만날 때 형님을 뵈니까 하나님을 뵈는 것 같습니다. 요건 약간 좀 아부성 발언인 것 같긴 해. 저기 형님을 뵈니까 막 하나님을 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얘기하는데 어쨌든 뭐 형이 변화된 모습을 보니까 야곱이 얼마나 감동했겠어요. 죽이려고 내려온 줄 알았는데 아니, 죽이려고 내려온 게 아닌 겁니다. 실제로는 죽이려고 내려오려고 그랬어요. 하나님 중간에 바꿔주신 겁니다. 삼촌 라반을 그, 그 나쁜 짓 못하게 하나님 막아주시듯이 야곱의 기도에 의해 가지고 형 마음이 그냥 변화된 겁니다. 기도가 참 중요해요. 예? 원수가 친구가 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호의자가 되겠다고. 야곱이 형이 진짜 하나님 같이 보였으면은 형이 내가 호, 지켜줄게 그럴 때 응 그래 옆에서 지켜줘 그랬어야 했는데 그 도둑도 많고 강도도 많고 그 험악한 세상에 형이 막 칼 들고 내려가고 내가 너를 지켜서 네 가고 싶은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게 그러는데 아닙니다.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시고 내가 뒤따라가겠습니다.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 그러니까 약간 아부성 얘기를 한 거예요. 형님을 배우니까 하나님을 배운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죄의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없다고 인-, 예? 죄와 그들의 불법을, 그러니까 죄가 있는 거예요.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냥 기억하지 않겠다는 거지 없어진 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한 번의 제사로라는 말씀 따라요. 한 번의 제사로. 예, 예수님의 한 번의 제사가 중요합니다. 내일도 그 아주 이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이야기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 어쨌든 잘 읽어보시면 거기도 그냥 아주 간단한 어떤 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문제가 해결됐다. 구약의 황소나 짐승의 염소 피로 안 되던 거를 예수님의 피가 해결했다. 한 번의 제사로 끝난 거를 믿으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이게 끝났다고 안 믿어지면요, 매번 고민을 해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 번의 제사로 우리 인생을 바꿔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의 속죄의 능력이 크고 놀랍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